안녕하세요, 한나의옷방입니다. 오늘은 퍼프 소매 블라우스 두 번째 시간으로 재단하는 시간입니다. 골덴을 재단하실 때 가장 유의해야 할 것은 털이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결방향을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방향을 맞추지 않고 재단을 하면 앞에서 봤을 때 좌우 색깔이 이색이 지고 다르게 보입니다. 절대로 거꾸로 재단하지 마시고 바르게 재단을 해야 합니다. 결이 아래로 내려가게 재단을 해야 합니다. 골덴의 골이 가는 원단일수록 어디가 위고 아래인지 육안으로는 잘 확인이 어려워요. 그럴 때는 결을 이렇게 만져보시면 부드럽게 내려가는 쪽이 있고 껄끄러운 쪽이 있어요. 부드럽게 내려가는 방향을 아래로 하고 위쪽에 표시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제 뒷판부터 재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덴은 골이 보이기 때문에 직서 방향이 아주 잘 보이죠. 그러니까 뒷중심선을 잘 맞춰 놓고 그려줍니다. 반대편도 붙여서 그려줍니다. 자르실 때는 시접을 뭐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사이 정도 두시면 됩니다. 밑단은 조금 더 두시고요. 밑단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뒷판을 잘랐고요. 앞판을 잘라 볼게요. 앞판은 안단과 연결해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그리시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이 안단까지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 이쪽이 위니까 이렇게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시고 그대로 넘겨서 안단만 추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시면 요게 앞판에 하나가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위쪽에 몸판, 이쪽에 안단까지 이렇게 그리셔서 얘를 반을 딱 잡아, 접어봐요. 그러면 아, 반대편도 그려도 충분히 되겠죠. 이쪽에 이만큼 남으니까 한 폭에서 두 장이 다 나옵니다. 요거 하나를 먼저 잘라 볼게요. 밑단은 삼 센티미터, 요 안단 쪽은 일 센티미터 정도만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른쪽 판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제 왼쪽 판을 또 하셔야죠. 왼쪽을 그리려니까 얘를 뒤집어야겠네요. 요렇게 뒤집을게요. 그럼 왼쪽은 요쪽에서 그릴 거니까 요쪽이 위에요. 이쪽이 위가 아니고 이쪽을 위로 놓고 요번에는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요렇게 중심선에 그 골 모양을 잘 보시고 골이 삐뚤어지지 않았나 요 선을 잘 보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안단을 그대로 이렇게 엎어서 여기다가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딱 한 폭에 안단까지 다 들어갔죠. 우리가 앞 시간에 패턴을 제작할 때는 육십육 사이즈로 그렸죠. 근데 이거는 제가 제 사이즈 팔십팔 사이즈로 지금 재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팔십팔 사이즈가 제일 크잖아요. 이 폭도 그렇고. 그런데 한 폭에 두 앞에 안단까지 해서 두 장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사이즈이신 분들도 충분히 폭으로 다 들어갑니다. 뒷판 한 장 그리시고 한 폭에 앞판 두 개 그리시고 그 밑에 남은 거에서 소매를 두 장을 그리시면 돼요. 저는 이거 쓰다가 남은 원단이라서 조금 여유가 더 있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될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 재단을 하실 때는 무조건 저처럼 위에서부터 쓰고서는 그냥 다 잘라버리지 마시고 쫙 폭을 놓고 거기다가 패턴을 놓고 다 그려보세요. 그린 다음에 아, 잘 들어갔구나 다 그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자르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왼쪽 앞판도 끝났어요. 아, 소매 두 장과 뒷목에 안단만 그리면 됩니다. 요렇게 남아있는 데서 먼저 뒷목 안단 하나 그려줄까요? 우리 아까 뒷판에서 보면 여기 뒷목 안단이 있었죠? 요거를 그려줄게요. 요것도 여기 골선에 맞춰서, 골선이고 여기 식서를 맞춰서 이쪽이 위였죠? 안단에는 심지를 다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뒤에 안단도 그렸습니다. 이제 소매 그리도록 할게요. 소매가 작은 사이즈는 이게 폭이 좁은데 큰 사이즈는 이게 폭이 넓기 때문에 한 폭에 이게 두 개가 다 안 들어가서 그 다음 폭으로 내려가야 돼요. 여기 밑단과 식서 방향도 잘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아, 여기에서 표시를 하실 게 요 아랫선은 표시 안 하셔도 돼요. 윗선만 표시해 주시면 돼요. 거기까지 접어서 박을 거니까 요렇게 하고, 밑단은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의 폭으로 시접을 남기시면 돼요. 옆선을 자르실 때는 이렇게 선 그은 데까지 가다가 여기서부터는 직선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이 하나 끝났죠. 그 다음 반대팔.
윗선 쪽만 표시를 하시고 앞뒤 표시 꼭 하시고 밑단 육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소매도 끝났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면 뒷판 한 장, 앞판 안단 붙인 거 오른쪽 왼쪽, 요거 뒤 안단, 소매 오른쪽 왼쪽, 요렇게만 하면 재단은 끝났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예, 제작을 할 때는 제가 심지에 필요한 부분 심지 싹 붙여서 여러분들께 어느 부분에 심지를 붙여야 되는지 가르쳐 드리고 이제 바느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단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